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름학원 국어선생 한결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예비고3 6평 전까지 비문학 다 맞추기라는 어떤 그런 반 이름으로 이제 그 개설한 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상은 고2 때 국어 모의고사 2 내지 4등급인 학생이 그 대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정규 수업은 6평 전까지 국어 공통 비문학 다 맞추기 24회 완성입니다. 그리고 개강 일자를 보면은 1월 4일 화요일부터 개강해서 방학 때는 화요일, 목요일 아침 9시 30분 조금 부지런해야 되겠죠. 그래서 1시까지 주 2회를 하고, 그리고 학기 중에는 토요일 6시 반부터 10시까지 주 1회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학 때 좀 기초를 많이 닦아둬야 되겠네요. 자, 교재나 강의 시수 등은 넘어가고, 자, 수업 난이도는 자, 저기 보다시피 2 내지 4등급 난이도 중상에서 시작해가지고 물론 목표는 1등급 최상까지입니다. 그리고 수업 비율은 배경지식 설명은 90분, 그리고 문제풀이 및 적용은 90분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업 방식을 볼까요? 3시간 30분인데 첫 30분은 모의고사 숙제를 검사하고, 그리고 어휘 테스트를 하며, 그리고 풀어온 모의고사를 OMR 카드로 <clears throat> 작성해서 제출하게 됩니다. 요때 작성한 OMR 카드는 제가 학생들의 어떤 그런 변화 사항을 이제 파악하는 그런 자료로 활용하고 학생들에게도 학부모님들에게도 그 자료를 드릴 겁니다. 처음 90분은 비문학 영역별 배경 지식 설명을 하고, 다음 90분은 모의고사 풀이 해설 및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학생 관리에서 뭐 다른 거는 몰라도 한 달에 한 번 학부모님과 개별 상담은 꼭 약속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수업의 목적을 다시 한번 정확히 하겠습니다. 고2 모의고사 4등급에서 2등급 학생들을 대상으로 6평 전까지 비문학 부분은 모두 다 맞출 수 있도록 비문학을 영역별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비문학을 영역별로 정리함으로써 국어 공통인 비문학을 완벽히 준비하는 게 이 수업의 목적입니다. 자, 과제물은 있죠. 두 개가 있는데 모의고사 1회차 책이 매주 나가고 요거는 다음 회차 수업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 특히 요거 무조건 애들 학생들 풀어오시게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능 필수 학생들이 참 이게 어휘를 합니다. 그래서 수능 필수 어휘집을 <clears throat> 따로 만들어서 매주마다 외우게 하고, 그리고 또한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이 수업 이후에 이제 24주 이후에 기대 효과와 그리고 연결 수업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드리면, 충실히만 따라한다면 비문학 독해만큼은 1등급이 가능합니다. 물론 비문학 독해가 1등급이 되니까 가장 어려운 비문학 독해가 해결됐으니까 수능 1등급도 훨씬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문학 및 종합 모의고사 수업으로 연계해서 최종적으로 수능 전체 1등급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수능 국어는 대체 무엇을 확인하는 시험인가? 수능 국어는 어떤 이제 우리가 암기나 이런 게 아니고 지문이나 글을 읽으면서 정확한 해석을 통한 이해와 글의 핵심 및 요지들을 합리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또한 학문적으로나 사회현상의 글이나 정보를 정확하게 읽고 이해를 하여 객관적인 사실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확인하기 위한 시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궁금하실 21년 11월 수능수능의 특징은 대체 뭔가? <clears throat> 이 중에서 있죠. 크게 네 파트인데 화작과 언매, 자, 그리고 이제 문학과 비문학 독해가 있는데, 언매와, 이때 언매는 이제 문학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언매와 문학은 뭐 평이했다 그럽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화작이 좀 까다로웠다 그러네요. 그러나 뭐 압도적으로 이번 수능 국어를 이제 변별한 것은 바로 비문학 독해였습니다. 자, 특히 최근 몇 년간의 국어 추세와 같이 비문학 독해가 올해는 더더욱 어려워가지고 지난 30년 수능 국어중에서 가장 어려운 불수능이었다는 평가입니다. 그 학생들 입장이 대보면은, 자, 지문의 내용 파악도 어렵고 내용 파악이 어느 정도 되더라도 이번에는 뭐고 문제가 어려워서 답을 쉽게 고르기가 어려웠습니다. 비문학에서도 우리가 보통 세 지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과학기술은 좀 평이한 편이었는데 헤겔의 미학이론을 다룬 인문 영역이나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달러가 어떻게 해서 기축통화가 됐는가를 다룬 경제 지문은 기본 배경 지식이 없이는 내용 파악 자체가 어려웠고 어렴풋하게 내용이 파악되더라도 올바른 답을 고르기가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자, 또한 선지 구성이 예전에는 있죠. A면 B다 식의 형태에서 정오 판단이 어렵지 않았으나 이번 시험에서는 선지 구성이 A가 B면 C가 D다 식의 복잡한 추론을 요구해가지고 A가 B다는 걸 알아서도 잠깐 그렇다고 C가 D인가 하고 추론을 더 요구해서 문제 난이도가 훨씬 높아졌습니다. 자, <clears throat> 결국 1등급의 당락 여부는 바로 비문학이 핵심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22년 내년 11월에 수능 준비해서 비문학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저는 비문학 독해의 핵심을 세 가지로 봅니다. 첫째, 어휘력. 두 번째, 기본 배경 지식. 세 번째는 글의 구조 파악 능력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셋 중에서 글의 구조 파악 능력은 조금만 훈련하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휘력은 제가 준 어휘집으로 꾸준하게 연습하면 이제 어렵지 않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기본 배경 지식입니다. 자, 배경 지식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걸 다 공부할 수는 없죠. 자, 저는 이제 우리가 이 경제 지문이 요즘 자주 많이 나옵니다. 3년에 한 두 번 정도 경제 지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올해도 경제 지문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경제 지문을 쭉 보면은 수없이 많은 경제 용어 중에서, 개념 중에서 저는 5개의 개념만 딱 이해하면은 거의 모든 경제 지문이 쉽게 이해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5개는 뭐냐 하면은, 자, 제일 먼저 수요와 공급, 그리고 이자율, 환율, 한계효용, 유효수요만 정확히 한다면 모든 지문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 주의할 거는 뭐냐면은 수요와 공급 누구나 다 알잖아요. 어머님들도 아시고 애들도 중학교만 졸업하면 누구나 수요와 공급은 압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수요와 공급이 쉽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는 보통 수요곡선 그리고 공급곡선, 그래서 가운데 만나는 점에서 가격이 결정되고 그리고 공급량이 결정된다고 정도만 알고 있는데, 자, 그런데 수요와 공급에 대한 배경 지식이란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라는 개념을 통해서 시장거래가 정말 효율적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결정된 가격과 공급량이 그 재화에 대한 해당 사회의 최적의 자본의 배분임을 같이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 뒤 배경지식으로는 그래서 세금이 부과되면 수요와 공급이 어떤 영향을 미치지, 외부 효과가 발생하면 등에 연관된 배경 지식을 알아야 수요와 공급을 제대로 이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벌써 외부 효과가 뭐지? 관세가 부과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지? 어머님들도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이때 어려워합니다. 자, 저는 철학과 역사, 경제, 법, 그리고 물리, 화학, 생물 등의 전 분야에 대해서 이와 같은 기본 배경 지식을 강의 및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딱딱 이 분야마다 몇 개씩의 핵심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제 아까 방금 5개 얘기했듯이. 그리고 또한 저는 94년 첫 수능부터 지난 30년간 한 해도 빠짐없이 고3생들을 수업하면서 그들에게 특히 배경 지식만은 아주 확실하게 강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맡겨주시면 6평 이전에 비문학만큼은 문제가 되지 않도록 지도하겠습니다. 하나 전제 조건이 필요하네요. 학생들이 충실하게 따라야 한다는 것, 요거 하나는 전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수능국어 1등급의 그 변별력의 핵심은 비문학에 있으므로 제가 책임지고 제자들을 가르쳐 올해 저는 반드시 1등급으로 진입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